안녕하세요. 꽃을 먹고 사는 여자 행복꽃 순재입니다. 정말 아름다운 계절이죠? 산으로, 들로, 화원으로 여기저기 온 세상에 꽃 구경하면서 행복한 휴일 보내고 계신가요? 물론 안전을 위해서 사회적 거리두기와 지킬 수칙들 잘 지키시면서 조심조심 코리아. 저는 어디 가지는 않고요. 그냥 마당에 꽃들 살피면서 그렇게 휴식 시간을 보냈습니다. 여기 오늘 미니 겹 풍로초가 아주 예쁘게, 예쁘게 많이 컸네요. 많이 피었어요. 요거를 제가 꽃을 보기 위해서 지금까지 몇 개월을 지난 한 10일, 12, 1, 2, 3, 5, 6개월을 이 친구를 공들여서 가꾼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이렇게 아주 예쁘게 꽃이 많이 피었네요. 아주 탐스럽게 피어있던 이메리스 새 단지는 지금 꽃이 다 진 상태로 이렇게 햇빛이 좀 많은 곳에 두고 이렇게 있습니다. 이제 분갈이를 하고 정리를 해야 되는데요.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봄 한철 예쁘게 향기를 피워내는 백리향 꽃도 한들한들 예쁜데요. 이 친구는 전국 어디서나 월동이 다 가능한가 봅니다. 정말 추위에도 강하고 무더위, 가습, 어느 계절이든 다 적응하면서 살아내는 그런 친구인가 봅니다. 정말 예쁜 친구요. 백리향. 요즘 이제 또 이 알프스 안개 패랭이가 이게 안개 패랭이 또 뭐 알프스 안개 또 알프스 안개 패랭이 이렇게 이제 불려지기도 하는데요. 요게 흰색도 있고 핑크도 있어요. 근데 요것이 이제 요즘 또 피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요게 예쁘니까 또 요게 이름이 뭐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이 친구는 월동 잘 되는데요. 가습에 주의해야 합니다. 오히려 이렇게 조금은 말린 듯이 그러면서 햇빛도 많이 보고 바람 잘 통하는 곳에서 그렇게 키우는 것이 좋아요. 물론 흙이 물 빠지면 잘 돼야 되겠죠. 요거 흰색 요렇고요. 핑크도 보겠습니다.
요거는 핑크입니다. 핑크색과 흰색 두 종류로 나와요. 이게 조금 어렸을 때는 이게 좀 바닥에 있을 때는 별로 이게 어떤 꽃이 필지 궁금하기도 하고 별로 예뻐 보이지 않거든요. 그런데 요게 항상 꽃이 피면 예뻐요. 알프스 안개 패랭이, 요거는 제가 단지 화분에 심은 거고요. 아까 흰색은 조금 높은 그 옹기 단지, 요거는 조금 넓은, 낮으면서 넓은 옹기 단지 화분 그렇습니다. 요거는 뭔가 또 모양을 갖춘 그런 토분형으로 모형을 갖춘 그런 화분인데요. 또 요렇게 늘어지도록 약간 그 높이, 그런 높이가 있고 그런 화분에다가 요런 식으로 또 키워도 괜찮습니다. 이 친구는 오히려 이렇게 좀 넓은 곳에 키우는 것도 그렇지만 과습에 의해서 물을 그런 확률이 많기 때문에 큰 화분을 권하지 않고요. 작은 화분을 권해드립니다. 언제나 피어있는 사계구절초, 사계쑥부쟁이 보겠습니다. 항상 얘는 이대로 그냥 있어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찍어주나 안 찍어주나 말없이 그냥 자기 할 일을 하는 정말 예쁜 친구입니다. 이 친구도 옹기 화분이나 항아리하고 정말 잘 어울리는 그런 친구예요. 그냥 키우는 비법은 특별한 게 없는 것 같아요. 겨울에는 제가 겨울에 밖에를 안 놔둬 봐서 잘 모르겠는데 사계절 꽃이 피는 친구들은 그냥 겨울에도 월동이 크게 잘 된다고는 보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겨울에도 꽃을 보려면 베란다에서, 이 친구 겨울에 베란다에서도 겨울에 지금 저기 꽃 보여준 그런 친구예요. 제 겨울 영상 보면 이 친구 한 번씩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또 지나가는 사람들이 탐을 내는 화분 중에 하나가 저 청아지손이를 말고 그 다음에 요 춘절국 있잖아요. 요 화분을 탐을 냅니다. 이거 제가 몇 개를 심었는지 모르겠어요. 한 개는 아닌 것 같고, 근데 정말 풍성하게 잘 커가지고 이렇게 탐스럽게 있으니까 얼마에 좀 팔으라고 하시는 분도 있고, 근데 제가 화분하고 아까워서 나도 못 팔겠다. 그러면 이름이 뭐냐? 이게 춘절국입니다. 봄에 피는 구절초라는 이름으로 해서 이게 춘절국인데요. 국화 구절초. 잎사귀는 또 잎사귀만 보고는 또 파라솔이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파라솔 잎사귀.
그런데 꽃은 또 이렇게 아주 이게 영상보다 실물이 더 예뻐요. 실물이 더 풍성하고 예쁩니다. 조금은 꽃이 있기 때문에 이 친구도 과습에는 주의를 하는 게 좋겠고요. 저 이 친구 지난 겨울에는 베란다에 뒀었습니다. 베란다에 한쪽 기퉁에서 지냈어요. 조금 꽃몽우리가 그때도 있었거든요. 그 겨울에도 올라왔던 꽃몽우리가 얼마 전에 지고 지금 계속 꽃몽우리가 올라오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월동이 어느 정도까지 되는지는 모르겠어요. 이게 잘 피우면 이것도 아마 사계절 꽃을 피울 수 있다고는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봄 요때가 가장 예쁩니다. 여름 장마 들기 전까지 요 춘절국이 그때가 제일 예뻐요. 요거 넓은 화분에 저는 조금 옹기 비슷한 그런 화분에다 심고, 또 물이 잘 말라서 밑에 이렇게 좀 저면 관수, 물 먹을 수 있도록 이렇게 물을 주고 있어요. 조금 화분은 작은 듯 하면서도 위에가 이렇게 풍성해질 줄 몰랐죠? 그래서 화분 처음에 심을 때는 넉넉하다고 했는데 커져가지고 물이 잘 안 들어가고 그러면 이렇게 저면 관수로 해서 계속 빨아먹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춘절국. 다음은 제가 말발도리를 보여드릴 텐데요. 말발도리를 제가 저희 집에서는 한 3단 3개의 종류로 해서 심어놨어요. 이 친구가 작년에는 풍성하게 꽃을 많이 피웠었는데 제가 확 잘라가지고 올해는 새순만 올라오면서 꽃대가 많이 보이지 않습니다. 꽃대가 3대밖에 안 올라오는 것 같아요. 지금 하나는 요런 상태고요. 그래서 이 친구는 그냥 슬쩍 지나가고, 다음은 요거 깨진 화분에 제가 근상으로 심어서 이거를 이제 근상으로 심었다고 이거를 보여드렸더니 어떤 분들은 집에서는 잘 안 되는데 근상으로 심는 것이 포인트냐 이렇게 질문하신 분이 계셨어요. 이 친구는 대체적으로 흙 안 가리고 다 잘 삽니다. 생명력이 강해가지고요. 삽목도 잘 되고 번식도 잘 되고 잘 될 거라고 봐요. 물만 마르지 않는다 그러면 어느 계절이고 잘 되고요. 월동도 잘 됩니다. 제가 이렇게 근상으로 심은 거는 이게 화분이 높이가 없잖아요. 화분이 높이가 없는데 그 잔뿌리를 물을 빨아먹는 거는 이 위에 있는 이 뿌리보다는 잔뿌리가 물을 먹거든요. 그래서 잔뿌리가 흙에 잠기면서 물을 빨을 수 있도록 하고, 이 위에 이거 근상으로 한 거는 그냥 멋내기예요. 멋내기. 어떤 색다른 저만의 또 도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이래가지고 한 3, 4년을 이러고 살아요.
자, 요렇게 해서 심는 거 말발도리 요렇게 심어도 되고요. 또 하나는 깊이가 있는 그런 화분에, 깊이? 높이가 있는 그런 화분에, 네네, 요런 옹기 화분인데요. 요것도 실지 보시면 또 예쁩니다. 요거는 이렇게 조금 높은 데 심어갖고 항아리가 그 화분 형태도 보이면서 위에 이렇게 말발도리 꽃도 올라앉은 요런 형태고요. 말발도리는 아까 저것처럼 늘어지기 때문에 넓은 화분에 심을 경우에는 아래 화분을 크게 신경 쓰지 않고요. 아무 화분에나 심어도 되고요. 그래서 그냥 화분 가려지면 보이지 않으니까 뭐 플라스틱 화분이건 뭐 집에 뭐 조금 예쁘지 않은 그런 뭐 사기 화분이건 아무데나 심어줘도 나중에 위에 꽃 폈을 때는 이게 잎사귀가 늘어지고 하면은 화분을 가리기 때문에요. 화분을 특별히 가리지 않아도 되는데 어떤 저처럼 이렇게 멋내기 나름대로의 멋을 부리고 싶다 그러면 저처럼 이런 도전도 해보시는 거 괜찮고요. 또 많이 풍성하지 않으면서도 위에 꽃감상 그 화병과 같이 어울리게 잘 한다 그러면 요렇게 또 높이가 있으면서 위에 요렇게 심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제가 요거를 전체적인 모양을 한번 돌려볼까요? 이게 말발도리. 자, 오늘 요렇게 말발도리까지 보여드리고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